자, 목선에 뒷판 목선이 이렇게 거의 일자로 되어 있죠. 원하시면 어깨선을 유지해서 이 어깨선에서 깊게 V형으로 파주셔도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주머니가 물론 있긴 하지만 조금 이제 방수원단 같은 경우 등이 너무 이제 바람이 안 통하고 그러면 더우니까 깊은 U자나 V자형으로 변경을 하셔서 통기성이 좀 있도록 만들어 주셔도 괜찮겠죠. 자, 이제 암홀 인바이어스 하겠습니다. 암홀의 옆선은 두 번 접어서 다려놨죠, 치맛감을. 그럼 몸판에 있는 여기 끈을 부착하는 부위도 연결하신 후에 두 번 접어서 같이 라인이 되도록 맞춰 주십니다. 인바이어스를 하기 위하여 이 접은 걸 펼치셔서 처음 1cm 부분을 역으로 반대로 뒤집으십니다. 겉감 쪽으로. 총 2cm에서 1cm, 1cm 접었는데 한 번 접은 1cm만 두고 나머지 거는 반대로 꺾으십니다. 이렇게 되죠. 완성선으로 꺾어 놓고, 자, 여기는 이제 겉면입니다. 인바이어스 감을 데리고 오셔서 여기 위에 딱 올려 놓으십니다. 그러면 요 시접과 바이어스가 함께 재봉이 되는 거죠. 그럼 나중에 시접 안쪽으로 바이어스 감이 쏙 들어가 버릴 겁니다. 이제 곡선 부위가 있죠. 곡선이 많은 부위가 암홀의 겨드랑이 부분이 많겠죠. 그러면 시접도 그 부분에 가위밥을 내어 주셔야겠죠. 요런 선은 거의 직선이니까 가위밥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놓으시고 쭉 재봉해 가시고요. 곡선 부위 할 때는 절대 당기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끝부분에 가시면 1cm, 1cm 접었던 것 중에서 하나를 펼치셔서 반대로 뒤집어 놓고 마감을 해주십니다. 나중에 재봉을 해서 요 안으로 쏙 집어넣을 것이다. 여기 곡선에 가위밥을 준다.
요렇게 곡선에 가위밥 주시고 이제 똑같이 상침 한번 하고 뒤집어서 바이어스를 감싸서 또 상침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인바이어스에 1차 상침까지 해줬습니다. 한 번만 눕혀서 상침해 주기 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무엇을 하느냐, 우리 남겨놨던 옆선 있죠. 이 옆선을 접어서, 자, 인바이어스 상침할 때 이 옆선과 함께 하십니다. 제일 밑단에 있던 옆선 시작 부위 쭉 올라오십니다. 접어서 옆선을 올라오다 보면 내가 바이어스 해놓은 부분과 만나죠. 바이어스를 안으로 접고 개봉할 수 있게끔 이렇게 먼저 접으십니다. 그리고 여기 옆선에 남겨진 1cm를 반대로 뒤집으십니다. 자, 그러면 바이어스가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릴 거거든요. 요 안으로 들어갔죠. 그거 꺾으셔서 시작 부위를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옆선과 바이어스를 연결해서 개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런 게가 어디냐면은 앞 단축단, 목선과 단축단 할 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서 바로 돌려서 인바이어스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옆선과 인바이어스를 함께 해준다. 자, 끝에 가서도 마찬가지겠죠. 반대편에 가서도 인바이어스 할 거 딱 한번 접어 가지고 여기도 딱 꺾어서 준비해 놓으시고 시접, 옆선에 시접 뒤집어서 모서리 탁 내놓으시면 요래 왔다가 바로 내려가실 수 있죠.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고 나면 이제 끝만 달면 되겠죠. 자, 바이어스 감을 감아서 시접 안쪽으로, 옆선의 시접 안쪽으로 쏙 집어넣고 옆선 잡아서 바로 돌려 내려간다. 옆선은 알게 모르게 사선입니다. 당기지 마시고 얌전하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옆선 끝까지 마무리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이제 끈을 준비하겠습니다. 끈의 폭은 3.5에서 4cm 사이로 해주시고, 옆선을 이렇게 재봉을 하신 후에 뒤집어서 하는 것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한 줄 스티치로 바로 하셔도 됩니다. 끈의 요 매듭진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하셔서 겉면에서 부착하십니다. 끝선에서 여기 인바이어스를 했던 선이 있었죠. 여기가 시접이 1cm인데 재봉은 한 8mm 됐겠죠. 거기 조금 걸치게 한 5mm 정도, 끝선에서 5mm 정도 내려서 한번 재봉하고 덮어서 노루발 폭만큼 재봉해 주십니다. 옷고름식은 아니죠. 옷고름식은 요거에 반대로 되는 게 옷고름식이겠죠. 만약 한복 옷고름이라면 요렇게 붙인 다음에 요렇게 한번 가는 게 한복식 옷고름이고, 얘는 그냥 편안하게 자유롭게 붙이십시오. 총 4개가 필요합니다. 실은 끈 색깔과 동일한 색으로 해주셔야 옆선에서 묶어서 루즈하게 입을 수도 있고, 앞판을 먼저 묶고 뒷판을 이렇게 당겨 와서도 입을 수 있고, 반대로 뒷판 쪽에 있는 리본을 여기 먼저 묶고 뒤로 해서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편안하게 자유자재로 여러 모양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네킹에 입혀서 보여드리겠습니다.